뚜뚜뚜뚜뚜라. 주세요. 자, 지금 출발합니다. 15판 아니에요. 설마 한 개도 안 터지지, 한 개도 성공 못하는 건 아니겠지?
믿음의 빛이여.
자, 첫 번째, 자가자가장장, 자가자가장장 들어갑니다. 자, 보사 상의 떠야 돼요, 제발. 상의! 상의, 상의! 상의! 자, 상의 미션 나가리, 김찬영 미션 나가리 지워. 자, 시뜸 첫 판에 안 떴어.
깜짝이야 106개 선물.
빵꼬시가, 아, 낡은 들어갔나, 낡은?
아니 이걸 스트라이크.
빵꼬시가 커먼템 먹으면 100개, 잠깐만! 뭐야? 이거 그냥 쏘겠다는 거잖아, 뭐야? 어?
커먼.
이거 잠깐만, 그냥 쏘겠다는 건데? 충신이네? 오케이. 자, 하나 성공했어요. 자, 몇 개 성공했나? 한번 체크해볼게요. 성공한 거 별표 체크할게. 형, 나도 기분 좋은 미션 하나 줄게. 첫 번째 먹는 에픽 글자당 50개. 알았어. 첫 번째 먹는 에픽 글자당 50개. 야, 그럼 뭐 떠야 되냐? 잠깐만. 마도학자 미션. 첫 에픽 글자당 50개. 못 떠야 돼. 러브러브 트윙클 매직샷 500개짜리 미션에. 썬더크로스 유피테르 제발 좋아. 아이씨. 자, 제발 보상 카드에서 낡은 좀 나와라 얘들아. 낡은 뜨나 봐봐. 낡은. 아, 왜 이렇게 녹스만 뜨냐. 낡은이 떠야지. 미치겠네. 녹스만 떠. 아씨. 자, 네 번째 판 갑니다. 헬 돌면서 내가 원하는 에픽 말고 다른 거 먹어보고 싶은 건 또 처음이야. 아, 맞다. 골카도 까야지. 아, 야, 골카 까야지. 아, 골카 까야지. 오케이, 오케이. 자, 낡은, 낡은, 낡은. 자, 네 번째 판. 야, 결정체? 결정체 16개 어떻게 먹어? 야. 결정체 16개 한 판밖에 안 나오잖아. 태양만 나오냐? 자. 뭐야. 에오님 제외 두 분 에픽 같이 드시면, 아유, 망가진. 다 피해가네. 자, 에픽 둘이 동시 같이 드시면 알았어요. 한 명 더 들어와. 야, 우리. 한 명 더 데려가겠다. 에픽 두 개 뜨면, 나 제외 두 개 뜨면은 골풍 1000만원. 야니두에도 좋은 나오겠어. 야니두에. 자, 한 명 더 채워가야 돼. 나 빼고 두 명 더 먹어야 돼. 자, 가자. 자, 몇 번째? 다섯 번째냐?
런처님 100개 선물. 아니 이걸 스트라이크.
자, 아이, 런처가, 아, 그러네?
망가진 광자.
어? 캐논 미션, 잠깐만, 성공이네. 야, 미션 성공이다. 어, 그러네? 어?
캐논이, 아, 에픽이 아니었구나. 야, 미션 2개 성공했어. 그러네. 오, 고맙습니다. 성공했어요. 자, 두 번째 미션 성공했어요. 런처 거. 오케이, 성공. 에픽이라고 안 했네. 런처 미션 성공입니다. 캐논 맞아요. 망가진 광자 캐논. 야, 게이득. 그래, 원하는 드래그에서 컨트롤 T 알았어, 알았어. 드래그 컨트롤 T. 그러네? 오케이, 고마워. 줄 그어놔야겠다. 성공한 거야. 건빵이랑 팬클럽 싸웠는데 내가 왜 찬영이가 건빵 무시하길래. 건빵 무시하지. 첫 에픽이 멜트다운 사바톤 7글자네. <laughs> 자, 마도학자 미션 350개짜리 7글자. 이왕 나올 거면 좀 한 러브러브 트윙클 이런 거 나오지. 아, 괜찮아. 개이득입니다. 7글자 상타초입니다. 발뭉이 아닌 게 어디야. 자, 마도대장 미션 성공. 자, 총 나온 거 멜트다운 사바톤. 자, 이것도 했습니다. 자, 마도학자 미션 여러분들 여기 성공한 거 이렇게 줄 그어 놓을게요. 자, 여기에, 잠깐, 일단 미션 다 적어 놓을게요. 아까 뭐였지? 첫 판에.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마도학자 미션 하나 성공했고요. 자, 계속 갑니다. 다섯 판째, 에픽. 자, 근데 85제가 아니라서 15개 미션은 아직 성공 못했습니다. 낡은 가죽은 uncommon이지 아니잖아. 자, 회색 됐어. 에픽 색깔로 만들어줘. 자. 아, 낡은 아니야. 낡은 아니야. 그건 아니야. 낡은 가죽은 아니야. 아, 왜 이렇게 녹슨만 나오냐. 낡은 나오는 거 맞아? 왜 이렇게 녹슨만 나오냐. 열받네. 자, 7판째 갑니다. 된다 했어? 진짜? 씨발, 안 먹었네? 아! 야, 낡은 뜨면 먹을게. 아, 씨, 낡은도 먹어야 되는데. 아, 씨부레. 아, 150개짜린데. 아, 100개짜리야. 낡은 녹슨. 아, 낡은, 제발 떠라. 아, 순간 나는, 아, 낡은 떠라. 낡은. 안 보이네. 아이고, 자, 미션 350개 성공!
다악도마님 350개 선물 안녕히세요.
좋아요!
스트라이크.
<laughs> 자, 마도학자가 350개. 우리 에어박스 또 마도야, 고맙다. 아, 낡은 가지고 떠야 되네. 지금 여덟 판째냐? 지금 몇 판째야, 지금? 7판째지? 낡은 뜨라. 어? 아니, 뭘, 녹슨, 아, 녹슨 미치겠네. 녹슨. 아, 제발, 낡은.
자, 이제 9판째 갑니다. 일단 핫식스 미션은 실패야. 15판 안에 노에픽, 노소울, 노구슬, 노가브 아까 에픽이 떴기 때문에. 낡은이 안 나오냐? 낡은 가죽이 왜 안 나와? 아니 뭐야? 왜 이렇게 낡은 가죽이 안 나와? 에픽 하나, 아, 한 명밖에 안 떴네. 한 명이네. 아, 두 명 동시에 떠야 되는데. 아, 야니두에 두 명 동시에 떠야 돼요. 갈라진 만상석. 자, 10판째 갑니다. 미치겠네, 10판째. 도와주러 들어오. 아, 씨앗. 제발. 자. 제발, 낡은 가죽, 낡은 가죽, 낡은, 낡은. 자, 11판째 갑니다. 자, 11판째. 자, 같이 다, 자, 5판 같이 할 애들 들어와요. 뭐야, 나 낡은, 아, 이걸 또, 아. 자, 낡은이 하나 보이긴 하네. 야, 얘들아, 나 낡은이 하나 보이는데, 이거, 야, 이거 받으면 낡은 먹는 거 아니야? 우리 시청자가 보내줬는데, 자, 아직은 그래. 이거 꼼수는 쓰지 않을게. 자, 11판째다. 자, 미션이 복합적인 미션입니다. 끝나고 봐야 돼요. 골드는 매니아보다 많이 싸지 않으면 안 사요? 근데 에픽이 하나도 안, 에픽 미션은 뭐, 광창은 나발이고 하나도 안 뜨네. 광고 보여주면 막토, 아, 씨, 망가짐 뭐야, 이거. 아, 닮아 빠진 낡은. 낡은 들어가는 템 뜨겠지, 제발. 자, 12번째 에픽 좀 주세요. 아니, 왜 이렇게 에픽이 안 뜨는, 어! 아, 녹순이잖아. 아이씨. 아니, 왜 <laughs> 낡은만 피해 나오네. 미치겠다. <laughs> 엑스 새끼들. 야, 낡은은 왜 한 개도 안 뜨? 야, 낡은 안 뜨는 것 같은데, 이거? 뭐지? 아, 여기 뜨면 15판에. 아, 아니. 와.
믿음의 빛이요.
야, 씨. 그래, 알았어. 와, 이거 진짜 억울한데? 이거 헝겊 조각, 나 낡은 조각인 줄 알았네. 헝겊. 자, 알았어요. 야, 14판은 혼자 돌고 올게. 이번 에픽 안 뜨면. 어차피 에픽 안 뜨면 이거, 에픽 미션은 다 나가리네. 에픽 왜 이렇게 안 뜨냐? 아, 에픽 미션은 포기하겠구나. 안 뜨네. 야, 안 되겠다. 자, 14판, 혼자. 그 맵 제일 넓은 데가 어디야, 얘들아? 맵 제일 넓은 데 좀 알려줘. 자, 여기 슬레에 풀피 돌면 낡은 나오겠지, 제발. 자.
여기서 누가 아까 황홀도 여기서 노릴 수가 있죠. 황홀 미션 나가리 시키면 안 되지. 뱀에 있지, 그래. 여기서 황홀 뜨면은 황홀 미션도 성공. 황홀 미션 솔직히 거의 반쯤 포기한 미션이고. 아, 또 찢어진. 미치겠네. 아, 찢어진. 아, 그래. 황홀 미션 나도 포기했다. 자, 제발. 아, 미치겠네. 아니, <laughs> 낡은이 이렇게 보기 힘들어? 야, 뭐야, 이거. 아니, <laughs> 낡은이. 아, 금이간. 야, 처음으로 신기한 거 나왔다. 금이간. 미션 성공해야 되는데? 자, 얘들아, 여기서 지금 낡은 떠야 되거든? 야, 지금 일단은 미션 뭐 실패한 거 뭐야, 얘들아. 봐봐, 말해봐. 위에 한 방 더 있어. 알았어, 알았어. 지금 일단 실패한 거 다 빼자. 아직 모르나? 잠깐만, 지금 일단 내가 노려볼 만한 거, 이거. 물소리 이거 뭐 거의 포기고. 광검 이거, 한 판밖에 안 남았고. 지금 이제 나도 두 판밖에 안 남았거든? 마창빔. 야, 마창빔을 먹어야 이게 풍이 터지는데? 마창빔을 먹어야겠는데? 이거 다 실패하면 일단 얘 건 실패지. 이거 번호번호 이미 실패. 야, 명공이가 뭐였지? 디엔드 100개, 귀걸이 100개. 아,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이거 다 노릴 순 없는데. 투창, 투창. 여기서 투창 먹으면 100개. 핫식스 실패. 일단 실패는 저기 빼놓자. 잠깐만. 핫식스 실패. 이거 실패. 아, 얘 다 이름 빼놔. 핫식스 실패. 오케이. 투창. 자, 윗방 간다. 자, 낡은 제발. 녹슨. 자, 이제 믿을 건 골드카드다. 골카에서 믿자. 자, 짜라잔, 짠, 짜라잔. 아! 자, 막판 가자, 얘들아. 낡으니 건 여기서 안 나오면 포기한다. 자, 제발. 돌풍지대. 자, 딸기우유 미션 돌풍지대 있어요. 자, 시공의 틈. 자, 파란 색깔 몸만 나오면 되는 거죠? 50% 괜찮아. 이거 해자야, 해자. 자, 50%. 자, 돌풍지대 안 나오고 파랑이 몸만 나오면 100개 확정이에요. 제발. 빨간 몸만 안 나오면 돼요. 자, 파랑 몹 제발. 오!
아이고, 우유야, 미션 100개 성공!
딸기우유 키우님 100개 선물. 아니 이걸 스트라이크.
야, 그래도 알차게 건졌다. 야. 자, 이렇게 해서 오늘 15판 안에 모든 걸 해결하라는 미션.
고마워 불꽃 신발 떴어 나도.
아유, 우리, 그래, 너도 뜬 거야? 고맙다. 자, 오늘 성공한 미션 몇 개 없는데요? 잠깐만요, 봐봐요. 자, 딸기 우유고, 딸기 우유. 자, 잠깐만, 야니도 이분은, 에어 제외 나머지 2명, 에픽, 2개 뜨면 100개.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미션 성공은 많이 못했네요. 자, 오늘 성공한 것까지. 자, 하나, 딸기우유 미션 성공, 100개짜리 미션 성공, 마도학자 미션 350개 받아서 성공, 빰꽃 향기 난다, common템, 이게 제일 쉬운 미션이었죠. 성공. 자, 런처에 15판 안에 캐논 먹으면 100개 성공, 4개 성공했네요. 자, 우리 도장이 어서오고, 야, 여러분들. 자, 그래도 이렇게 또 우리 친구들이 또 이렇게 재밌는 스토리 만들어줘서 고맙습니다. 자, 유튜브 보시는 분들 언제나 좋아요? 어? 2명 먹었어? 어디에? 잠깐만, 진짜? 어? 2명 먹었네. 야나두에 어딨어요? 일로와. 건빵이 미래다. 먹었네. 어디 계세요? 성공했는데요? 자, 저분은 우리 건빵 시청자신데, 2피랑 2개 먹었네요. 자, 야나두에님? 어디 계시죠? 자, 찾기 야나두에 해봐. 찾기. 자, 언제나 미션은 건빵은 참여하지 않는 걸로. 인정? 여러분들, 우리 미션에서는 우리 건빵 친구들은 참여하지 않는 걸로, 역시. 자, 마지막에 더 깔끔하게 됐으면 좋았는데, 앞으로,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서 오늘 미션 오늘 마지막에 끝났습니다. 마지막에 살짝 2분이 아쉽네요. 네, 괜찮습니다.
시기님 100개 선물.
아니, 근데 이거를 씩씩이가 야나두에 삭제해버리고, 볼빨간 씩씩이가 그냥 또 100개를.
아니 이걸 스트라이크.
아, 고맙다, 씩씩아.
내가 줄게.
고맙다, 씩씩이. 자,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일단 첫 번째 여기, 15진은 미션, 15개짜리 미션은 종료를 하겠습니다.